거창 스포츠파크 파크골프장에서 18일 제5회 거창군수배 영남파크 골프대회가 개최됐습니다. 거창군 파크골프협회가 주최하고 거창군과 거창군 통합체육회가 후원한 대회였습니다. 이날 대회는 경남, 경북, 대구, 부산 등 전국 21개 파크골프연합회 동호인 300여 명이 참가했으며 양동인 거창군수를 비롯한 내빈들이 모여 거창 지역의 스포츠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이날 경기는 4개 코스 36홀을 모두 배치해 오전에는 남자부, 오후에는 여자부 경기로 나눠 그룹별로 연속 18홀 샷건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양동인 거창군수는 거창에서 5번째로 개최되는 대회인 만큼 지역민들에게도 파크골프가 생활체육의 한 종목으로 자리 잡고 있다며 경기 성적에 집착하지 말고 웃고 즐기는 축제의 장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